전남을 만들자는 내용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제삼십사 회 전라남도 자원봉사 박람회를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라남도 의회의장 김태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힘이 더 필요합니다. 많이 좀 해주시고요. 우리 전라남도 의회에서도 이런 자원봉사자들이 활동하는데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런 지원 정책이랄지 이런 부분도 충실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일상에 있으면서 또 시간을 짬짬이 내서 어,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하루에 또 몇 시간씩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이런 분들을 늘 존경하고 어, 섬기겠습니다. 여러분들 훌륭하시고요. 앞으로도 우리 전남 발전과 에, 특히 또 여기 우리 도내 이십이 개 시군에서 다 오셨는데요. 자원봉사 열심히 해 주십시오. 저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십이 대 우리 의장으로 당선되신 아우, 부지사님 너무 환하게 웃는데요. 네. 아시겠어요? 심사, 아, 여기 계신 분들 일어나 보세요. 이제 맞추신 분들 일어나 보세요.
아, 열쇠고리에 이걸 달아주는
자꾸 틀린 사람
몇 시까지인가요?
네 시까지.
다 됐네, 그러면.